올 겨울 들어 오늘이 가장 추운 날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춥고 엄혹한 계절에 설상가상으로 코로나까지 겹쳐서 모두들 조심조심 긴장해 있을 벗들의 마음을 녹여주기 위해서 오늘 밤은 목포 눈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로 시작되는 목포의 눈물은 우리 호남인의 입에는 노동요에 가까운 노래입니다. 가녀린 애모만큼이나 애절했던 음색을 지닌 가수 이난영이 불렀습니다. 가물거리던 옛 사막도 백길만큼이나 아련하고 슬픈 노래. 그래서 우리 민초들의 삶의 뒷심이 되어 주었던 노래. 호남인의 상징인 목포 눈물은 그래서 남도창이라고도 합니다. 한 많은 여인의 넋두리를 마치 밤새도록 실타래처럼 풀어갈 작정이라도 한 듯이 단아한 자세로 앉아서 자신의 서러움을 호소하듯 혹은 어리광이라도 부리듯 엉기는 콧소리로 구성지게 가슴 속의 첩첩한 사연을 실실이 풀어가는 이난영은 그 애절한 음색은 우리들의 가슴을 촉촉하게 적셔줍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그녀 나이 열아홉 살 되던 해에 한국 가요사에서 불후의 명작으로 일컬어지는 목포의 눈물은 그때 음반이 무려 오만 장이나 팔려나가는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켰다고 합니다. 이 노래 한 곡으로 이난영은 단번에 가요계의 여왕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 후 서울은 물론 만주, 중국 대륙까지 고복숙의 타향살이와 이난영의 목포 눈물은 나라 빼앗긴 국민들이 모국어로 부를 수 있었던 애절한 국민적인 연가였습니다.
같은 가요이자 곧 계례의 노래로까지 이어지는 눈물 젖은 두만강이 함경도 사람들의 노래가 아니듯이 목포 눈물 또한 목포인들만의 노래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한국의 유행가는 식민지 땅을 온통 흐니끔으로 잠기게 하였고 항구도시 목포를 애틋한 추억의 장소로 되살아나게 하였습니다. 이제 한 시대의 국민적인 연인이었던 이난영은 가고 목포 눈물은 삼학도를 건너다 보면서 유달산 중턱에 노래비로 서 있습니다. 호남선 종착역인 목포, 남도 한의 종결지인 목포, 일제의 수탈과 억압, 온갖 애환이 서린 도시, 현대에 와서는 정치적인 시련도 많았던 땅. 이제 이난영은 떠났지만 우리 호남인의 정신은 목포 눈물과 함께 영원할 것입니다.
사공의 뱃노래 하물거리며 삼학도 파도 깊이 숨어드는데 구두의 새악시 아롱천을 목자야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에서 삼백 년 원한 노저봉 밑에 님자치 애나픈 청조 유달산 바라도 영산강을 아느니 님 그려보는 마음 목포의 노래 깊은 밤 조각다리 흘러가는데 어찌 다 내 상처가 새로워진다. 무거운 이여 이 마음도 보낼 것을 항구에 맺은 철개 목포의 사랑.